안녕하세요. 버팀 미니스트리에서 싱어로 함께하고 있는 진현철 전도사입니다. 기도로 또 열정으로 우리가 준비한 첫 예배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들을 행하실지 기대하며 우리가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버팀 미니스트리에서 건반으로 섬기게 된 나엘입니다. 함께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버팀 미니스트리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버팀 미니스트리에서 싱어를 맡고 있는 선진솔이라고 합니다. 이곳에서 다 함께 하나님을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고 빠른 시일 내에 만나서 더욱더 뜨겁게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 버팀 미니스트리 첫 정기예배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회계로 섬기고 있는 곽서영이고요. 앞으로 저희 자주자주 뵈어.
안녕하십니까. 세컨 이재숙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버팀 미니스트리에서 드럼을 맡게 된 김정훈입니다. 저희 버팀 예배에 오셔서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또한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홍관호입니다. 어, 제가 맡은 부분은 피피티와 영상 미디어 그리고 에스엔에스 등 어, 주로 영상 부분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. 많이 부족하지만 기도로서 늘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포스터 디자인과 영상으로 섬기고 있는 이지현입니다. 항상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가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버팀 미니스트리에서 베이스 세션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이우림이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할 그날이 너무나도 기다려지고 또 기대됩니다. 예배 때 뵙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정태영입니다. 일렉 기타를 맡고 있습니다. 그리스도 안에서 같이 하나 되어 찬양합시다. 아멘.
안녕하세요. 버팀 미니스트리에서 싱어로 섬기게 된 손은빈입니다. 실력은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싱어로 잘 섬기겠습니다. 기도 많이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버팀 미니스트리의 찬양팀 싱어를 맡게 된 이찬영입니다. 어, 무너져가는 한국교회에 하나의 버팀목이 될 수 있는 우리 선교단체가 되기를 소망하고 기대합니다. 특별히 이번 삼월에 첫 번째 정기 예배가 시작합니다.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또 하나님을 갈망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버팀 미니스트리 대표를 맡게 된 김병무 목사입니다. 저희 버팀 미니스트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역과 또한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을 교회의 성도들에게 선포하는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팀원들이 자비량으로 이 사역을 감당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여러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성장해 나가는 저희 버팀 미니스트리가 되고자 합니다. 여러분 늘 지켜봐 주시고 늘 하나님만이 드러날 수 있는, 하나님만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사역단체가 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